예, 이번 유럽 여행의 마지막 행선지입니다. 벨베데르 궁전. 어, 이곳 오스트리아에서는 매우 유명한 궁전이라고 합니다. 어, 구스타프 클림트의 키스라는 작품이 있죠. 그 작품이 이곳 벨베데르 궁전에 있답니다. 그리고 어, 나폴레옹이 말을 타고 있는 그 그림 있죠. 양주병에 있는 그 그림, 그 그림도 이곳 궁전 안에 있다고 합니다. 마지막 여행지입니다. 앞쪽으로 아쉽지만 칠 박 구 일 동안의 유럽 여행을 마치겠습니다. 굿바이.